여기는 케이프타운 University of Cape Town. 여기는 UCT. 오늘은 UCT에 무슨 행사를 하나 봐요. 커피도 팔고 사람들 줄도 서서 소세지도 먹고 또 아이스크림도 먹고 여러 가지들 많이 먹는데 여기에 지금 여기가 도서관 앞인데 이 도서관 앞에 이 부스에 우리 예쁜 딸이 UCT 지금 4학년으로 이렇게 저기 캔디도 보이고 지금 Chinese noodle 炒面이라고 하는데 이거들도 팔기도 하고 음료수도 팔고 팀들이 이렇게 지금 뭔가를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저는 방금 짐 갖다 주러 왔는데 지금 이렇게 creation, create fashion, create price, great price, great fashion 이러면서 그러니까 secondary 옷도 가지고 오고 지금 음료수도 팔고 지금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다 UCT 학생들이 대부분 98, 99%가 UCT 학생들이 지금 이제 99% UCT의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지금 이렇게 네, 뭔가를 지금 팔고 있는데 쟤네들은 이제 우리 딸내미는 대학교 4학년이라기보다는 대학원 MBA 그런 과정들을 지금 밟고 있으면서 이제 이 팀들이 팀이 연결되어 가지고 구성되어서 한 네다섯 명이 지금 한 팀으로 돼서 이제 한 오늘 한 3만 랜드, 4만 랜드 정도 이렇게 매출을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걸로 이제 fundraising을 만들어서 이제 한 4만, 3만 랜드, 4만 랜드로 이제 여러 가지들을 이제 하기 시작할 겁니다. 저걸로 이제 seed money, 맞아, 종잣돈을 만들어서 저걸로 이제 뭐 투자도 하고 뭐도 있게 하면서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제대로 이제 management 경영을 준비하고 그럴 겁니다. 여기는 UCT에서 아름다운, 예, 도서관 앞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UCT가 다 저렇게 이제 보이는 아름다운 곳들이 있습니다. 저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케이프타운. 멀리서 보면 보이는 케이프타운. 케이프타운이 어떻게 보면 이 테이블 마운틴 바로 앞에 UCT가 있는데 UCT에서 이제 바라다 보면 이렇게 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론데보시, 우리가 사는 지역의 론데보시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이곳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UCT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좋은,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인데 여기는 노벨상도 한 네다섯 명 정도 나온, 네. 왜냐하면 영국에 옛날에 지배를 받아서 영국 사람들이 대부분 이곳에 와서 이곳에서 이렇게 첫 번째 다이아몬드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많이 캐서 이 학교를 세운 거예요. 어떤 한 사람이. 그래서 UCT에는 지금 비전 2030 해서 이제 이 학교의 학생들은 흑인들, 인디안들도 있고 백인, 칼라, 아시안, 굉장히 많은 다양한 학생들, 중국 사람들도 있고 한국 학생들도 있고, 네, 이렇게 지금 많은 곳곳에서 오늘 약간 축제 비슷한 어떤 행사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오늘은 보니까 서클은 제가 안 하는 것 같네. 예전에 왔을 때는 서클을 각자의 단체를 소개하기도 했는데 오늘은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이제 학생들은 많고 학생들에게 이제 오늘은 음식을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들을 제공하는데 아직까지 이 케이프타운 지역 쪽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얘네들이 아직 시야가 살짝 좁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K-팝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는 알긴 아는데 아직 K-food가 그렇게 막 깊숙하게 미국처럼 뿌리 내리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서서히 특별히 그 케이프타운 쪽에서는 백인들이 영어 선생님으로 한국에 많이 가요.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한 2년, 3년 동안 한국에서 어린아이들이나 뭐 중고등학생들 영어를 가르치면서 한국 문화를 굉장히 많이 이제 접하게 되고, 한국 문화, 한국 음식, 한국 지리, 한국의 역사, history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알게 되고, 그로 인해서 North Korea랑 South Korea가 확연히 다르다는 것들도 이제 얘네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남아공에서 이 백인들의 그 고유 문화권 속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한국이 South Korea가 굉장히 잘 사는 선진국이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걔네들이 이제 서서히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고 한국 문화를 역으로 이렇게 수출하는 굉장한 독특한 환경 속에서 한국 문화가 새롭게 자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서히 이제 굉장히 깊숙하게 끼어 들어와서 이곳에서 이제 한글도 배우기도 하고, 저기 요하네스버그에는 이제 요하네스버그나 프리토리아 쪽에는 세종학당이 이제 들어섰는데 아직 케이프타운에는 세종학당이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이제 언젠가는 들어오겠죠. 그 언젠가는 UCT 안에서도 이제 한국어를 Korea language를 가르치는 것들도 이제 나오겠죠. 아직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뭐 이곳에서 뭐 한국 문화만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한국 사람의 좋은 이미지들, 그래서 이들 안에 한국이 이 남아공에 선한 영향력들을 끼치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이 UCT의 특별히 학생들은 굉장히 나름대로 똑똑한 학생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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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각 나라에서 전교 1, 2등 하는 애들이 다 이제 이쪽에 와서 공부하는데, 여기는 입학하기는 아주 뭐 그렇게 그렇게 뭐 이렇게 힘들지는 않은데 졸업하는 것은 너무너무 졸업하기가 힘듭니다. 적당히 공부해서는 졸업 못합니다.
오늘은 우리 딸 하늘이랑 우리 아들 현민이가 우리 이곳에서 학교를 다녀서 또 심부름 와서 제가 지금 이렇게 다양한 오래간만에 UCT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사우스 아프리카야 영원하라. 한국도 South Korea도 영원하라. In the name of Jesus Christ.